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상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는 것. 수동적인 듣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질문하고 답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씨름해야 하고 우리의 자기 인식과 삶에 성경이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 시대의 필요와 문제들을 잘 알고 이러한 관점에서 성경을 새로이 읽는다면 우리는 새로운 답을 들을 것입니다. 사색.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분별하는 일 가운데 한 부분은 성경에서 좀 더 편리한 부분을 취하고 현재 삶의 방식과 교회 구조와 전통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들은 무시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